Uh, what the fuck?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동간? 동간에서 싸우네요. 열쇠 따는 순간 열어드릴게요. 오, 글카다. 왕. Red key? Red key? 에, 퇴. 아, 약효 떨어졌어요. 네, 삼 층, 삼 층 위. 발소리 들린다. 반대편 확인. 반대편은 없어요. 사운드도 안 들려. 무슨 소리? 일단 제가 던졌어요. 점프하는 소리. 이 층 백업. 이 층으로 갈게요. 계단 앞에 아군이죠? 저 이 층. 와, 개피! 개 많이 맞췄어요. 바이저 쓰고 있다. Nice.
Die, you son of a bitch! 재장전! 재장전!
Nice.
어, 뭐야.
아, 거기 있으시구나.
<laughs> 골든스타 치고. 뭐지? 디시크인가?
음?
와, 저렇게, 저렇게 빠를 줄은.
발소리.
어, 어, 위치, 위치.
계단 쪽? 중계 쪽? 서관에서 넘어오는 것 같은데?
벌써요?
아니면 일 층일 수도 있어요.
어, 열쇠 연다. 일 층인 것 같은데? 일 층 백, 백, 백칠 호.
응, 일 층인 것 같아.
반대쪽 계단으로 내려갈게요, 제가.
저 이거 구멍을 내려가, 구멍을 내려가도 되나?
네.
내려왔음.
열쇠, 문 닫혀있는데? 문 닫혀있어요. 백칠 호.
어, 언락되는데? 아니야, 이게 여기 아닌데?
위층이다, 위층, 위층.
어, 이거, 옥- 이거 삼 층이다.
네, 삼 층. 삼 층 올라왔고요.
저 따라 올라갈게요.
네.
중계로 올라감.
어, 잠깐만. 아, 여기 있다, 여기 안에 있다.
어디?
삼 층, 그, 끝, 끝개로 올라가면 보이, 있는, 그, 삼 층 끝개로 올라가면 바로 앞에 있는, 저기 뭐, 삼백이십팔 호.
삼백이십팔 호? 삼백십 호 아니고, 삼백이십 호. 저 반대편이 삼백십 호 쪽.
삼백이십팔 호 문 열었고요. 안에 있어요.
오케이. 나 걸로 붙을게요.
아, 다 안 꺼내놨.
어디?
어, 컷, 컷.
나이스.
키 없고요. 여기 열쇠 열게요.
야. 어, 앞 발소리.
층은
확인? 이거 뭔데? 은근? 삼백, 아니다.
삼백?
아니, 아니야.
그, 이, 이 마이크에서 바람 소리가 좀 들려가지고 약간 식별이, 잠깐 여기 예방 털렸다.
바로 앞에까지 온 것 같은데?
오케이. 저희, 저희 위치한다.
이백사 호 들어갈게요. 뛰어가지고.
네.
바로 앞에 있어요. 중계. 저 이백사 호 들어온 거 예약 받고.
어, 한 명 아니, 두 명. 두 명 이상.
잡았음?
한 명, 한 명 잡음. 한 명 더 있음.
오케이.
컷? 권총로, 권총로, 권총로.
잡았어. 권총런이고. 하나 M. 얘도 권총런인데,
서로 먹었나 보다.
음.
어, 압수. 뚫는데 오십인데.
야.
어?
수탄!
오, 씨발, 뭐야.
어디서 던진 거지? 반대쪽 털었을라나? 가봐야죠.
털면서 오지 않았을까요?
그래도 모르니까 한번 가봐야지.
어,
중계! 아, 죽었어, 중계.
아, 잡았어요, 잡았어요. 아, 잠깐, 잠시만. 봄, 봄템. 아, 뭘 버리지? 어, 뭘 버리지? 어.
행복한 고민이다.
<laughs> 에이, 씨피유 펜 싸니까 버리고.
씨피유 펜 하나에 만 원인데? 만 천 원?
아, 진짜요? 안 돼, 어디 갔어?
네.
와, 뭐야, 이거! 와, 뭐야, 너!
<laughs>
뭐야, 너!
아, 재밌네.
<laughs> 아, 뭐야, 갑자기. 아니, 소리도 안 났는데? 아니,
아, 재밌다.
미쳤냐고?
유전데?
네, 유전데?
유전에.
아니, 그니까요.
근데 왜 저렇게 달려오지?
아니, 어, 어, 아니, 아,
와, 나도 깜짝 놀랐네.
어, 미친 거냐, 진짜. 미친 거냐고? <laughs> 아, 플래시.
육 킬 남았는데,
아, 맞아. 네.
Scav, Scav 저거 들고 가는 게 왜 이렇게 힘드냐?
아, 저도 그거 해야 되는데, 지금 실수로 반다나, 반다나 쓰고 왔네요, 지금.
발라클라바 쓰고, 티비 저거 쓰고.
어?